아니에요. 의자예요. 의자. 뭔 또 전기장판을 찾아요. 또 한여름에. 이제 시원해지기 시작했구만. 자, 2형식. 2형식 갈게요. 2형식 어떻게 생겼어?
S
아, 문장의 시작이 뭐부터 와야 돼요? 주어부터 와야 돼. 그리고
주어 동사.
동사 와야 되고 그 다음
보.
그건 품사야. 자리를 물어보는 거지.
목적어.
목적어는 아니야. 3, 4, 5가 목적어지. 보어 이렇게 생겼어.
아, 보어 말했는데.
여기 있는 C는 complement. 얘가 무슨 뜻이냐면 보완하다라는 뜻이 있거든. 보충해 준다는 거야. 말 그대로 보완해 준다는 거니까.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게 2형식의 구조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형태로 나오는 주로 나오는 동사들을 보고 2형식 동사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대표적인 애가 누구 있냐면 비동사도 있어요. 근데 그걸 또 적으면 제가 이제 또 여러분들 외우게 되니까 적진 않을 거고, 우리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2형식의 대표적인 동사가 뭐가 있냐면 비동사도 있는데 우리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건 감각동사가 있습니다. 감각동사예요. 대표적인 애예요. 2형식 동사에. 우리 몸에 감각기관이 오감각이라고 하더군요. 눈으로 보는 거 뭐예요?
시각.
See인데 걔는 아니고요. 걔는 지각동사라고 하고요.
Watch.
L로 시작하는 거 뭐 있어?
Watch.
L로 시작한다니까.
Look.
Look이 있지. 눈으로 보는 건 look이 있고 냄새 맡는 거는 Smell, 후각이라고 하잖아.
Smell.
그 다음에 또 듣는 거, 소리 듣는 거. Hear도 있지만 걘 지각동사.
Listen.
Listen to도 있지만 걔도 지각동사. S로 시작하는 거 있다? Sound가 있어요. 그 다음 맛보는 거 뭘까요? Taste고요. 그 다음 느끼는 거 뭘까요? Feel. 요렇게 다섯 개가 있거든요. 요 다섯 개만 우리가 감각동사라고 해요. 요 다섯 개만 그런 거야. 눈으로 보는 거 see랑 watch는 감각동사라고 안 해요. 지각동사라고 해요. 그거 5형식에서 다루는 겁니다. 요런 애들을 우리가 감각동사라고 하는데요. 요런 감각동사 애들이 오면 뒷자리가 보어 자리란 말이야. 다시 얘가 보어 자리라고요. 보어 자리예요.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가 뭐냐면 명사 또는 형용사거든요. 근데 사실 이 명사는 삼형식의 목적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각동사가 나오면 뒤에 명사가 나오는 게 아니라 형용사가 나와요. 형용사가. 그래서 이걸 한 줄 공식으로 배워보자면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이렇게 배웁니다. 이해돼요? 이걸 공식으로 다시 따지자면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이렇게 한다고요. 됐어요? 어렵지 않죠? 네. 근데 감각동사가 나오고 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비교할 때 뭐라고 하냐면 look 다음에 형용사 나온다고 했잖아요, 지금. 근데 만약에 look 다음에 형용사 나오면 우리가 해석할 때 형용사로 형용사로 보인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look nice 그러면 어때? 어떻게 말할 수 있어? 좋아 보인다가 되는 거고, 맞아? look kind면 뭐가 돼? 친절해 보인다가 되는 거잖아. 그죠? 또는 야, 너 얼굴 오늘 look good. 그럼 뭐라 그래? 좋아 보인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단 말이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요게 아니라 얘랑 비교하는 게 뭐가 주로 나오냐면 똑같은 감각동사. 제가 지금 look만 가지고 온 거지 당연히 smell도 되고 사운드도 되고 taste도 되고 feel도 되는 거예요. 이런 감각동사가 나오고 뒤에 like가 나오면 여기 있는 이 like가 전치사인 거예요. 그래서 해석상으로는 뭐뭐처럼 이렇게 한단 말이지. 이럴 때는 전치사 나오니까 그 뒤에 뭐 나와야 돼? 전치사 뒤에 뭐 나와? 전,
천, 명,
명, 구라고 하지? 맞아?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look 다음에는 형용사, like라는 전치사가 끼면 명사, 요거까지는 챙겨줘야 돼요. 됐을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양이 그렇게 또 많지도 않아요. 그러면 look 다음에 형용사, look like 다음엔 명사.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공식을 잘 외워주면 되긴 하거든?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애들이 좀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어. 왜냐면 look 다음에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형용사가 나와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형용사는 일반적으로 형용사는 뭐랑 같이 비교를 많이 하냐면 부사랑 많이 이렇게 비교를 해요. 왜냐면 형태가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look 같은 감각동사 같은 거 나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하는 이 자리에 앞에 감각동사 하나 넣어 놓은 다음에 예시를 들어보는 거예요. 감각동사 하나 넣어 놓은 다음에 이 뒷자리에 야, 형용사가 맞아, 부사가 맞아? 이렇게 문제를 낸다고요. 혹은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것 하나는 뭐 이렇게 문제를 내요. 그러면 형용사랑 부사는 우리는 구분을 할 줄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원래 일반적으로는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 부사라고 배우죠. 그죠? 근데 이런 경우는 우리가 잘 알아. 그래서 이런 건 별로 헷갈려 하지는 않아. 근데 얘랑 좀 헷갈리게 나오는 경우가 뭐 있냐면 명사에다가 ly 붙여서 형용사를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 이 경우를 헷갈리게 넣어놓죠. 어떤 경우가 있냐면 예시 딱 두 가지만 줄 거예요. 밑에 다 쓰고 있는 건가? 네, 오른쪽에는 4형식 써야 되니까, 그죠?
L Y
자, 요 밑에, 에?
O L Y
뭐라고요?
H 형 플러스
이거 형용사 플러스 ly.
아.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 부사가 되고요. 근데 이런 형태는 우리가 잘 알아서 별로 헷갈려하지 않는데 이상하게 명사에다가 ly 붙여서 형용사가 되는 케이스를 좀 헷갈려 한다고요. 그래서 이 예시 두 개를 밑에다가 적을 거예요. 오케이? 다시 명사에다가 ly 붙여서 형용사 만드는, 아니다, 세 개 하자. 세 개, 세 개. 하나, 첫 번째 friend 뭐예요? 친구, 명사죠. 거기다가 ly 붙이니까 friendly가 됩니다. 이거 뭐예요? 무슨 뜻? 친, 근, 한. 니은으로 끝나는 뭡니까? 니은으로 끝나는 형용사예요. 부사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 나오면 아, 얘는 부사가 아니고 형용사지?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뭐가 있냐면 love 있습니다. love 뭐예요? 사랑 또는 동사로 사랑하다 있는데 거기에 ly 붙이면 뭐가 되냐면 lovely가 되죠. 무슨 뜻이에요? 사랑스러운, 니은으로 끝나는 마찬가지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요거까지 나올까 싶긴 한데 cost 볼까요? 명사로 비용이란 뜻도 있고요. 동사로 비용이 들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는 지금 명사에다가 ly 붙인 케이스니까 명사로 비용이라고 볼게요. 거기에다가 ly 붙이잖아요. costly가 돼요. 얘 무슨 뜻이냐면 비싼, 왜냐면 비용이 든다는 얘기니까. 비싼, 니은으로 끝나는 마찬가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요런 애들은 요 케이스가 아니라 요 밑에 있는 케이스다. 그러니까 당연히 ly 붙어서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나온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1, 2, 3번 돼, 안 돼? 되지? ly 붙어서 부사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얘네 부사 아니고 뭐야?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얘네 감각동사 뒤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어. 어, 있어. 근데 분명히 형용사 들어가야 하는 자리에 형용사나 부사 구분하고 돼, 안 돼? 이렇게 물어보니까 분명히 보기 1, 2, 3, 4, 5번은 다 뭐 낼까? ly 붙은 애 낼 거야. 그 중 하나는 이런 애 있겠지. 맞아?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라고. 됐어요? 어, 요거 2형식 감각동사 됐어요? 혹시 찍고 있나요, 지금?
네.
찍히고 있나요?
네.
일단 감각동사 됐으니까 이제 끝내, 끝내. 4형식을 할게요, 이제.